안녕하세요. 생활 속 베스트 제품을 추천해드리는 아이템픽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75인치 TV 가운데서 소비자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TV 베스트 3종을 순위별로 정리하였습니다. 현재 75인치 TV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영상 속 추천 제품들을 구매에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소개되는 모든 제품의 구매 할인 링크는 설명란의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75인치 TV 중 가장 인기가 높은 제품 3위는 삼성 4K UHD 크리스털 TV입니다. 상품평은 현재 373개로 4.9점의 상당히 높은 평점을 받고 있는 제품이며, 제품의 가격은 무료 배송과 방문 설치를 포함하여 125만 4,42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콘텐츠를 4K급 해상도로 즐길 수 있는 크리스탈 프로세서 기술과 현실을 마주하는 것과 같은 생생한 컬러 표현, 깊이와 컬러를 더하는 명암비 강화 기술, 어둠과 빛이 살아나는 HDR 기술을 기본으로 한층 업그레이드된 화질을 표현해줍니다. 화면 속 동작에 따라 움직이는 무빙 사운드로 생동감을 느낄 수 있고, TV와 사운드바의 소리가 하나의 스피커처럼 완벽하게 어우러져 입체적인 사운드를 구현합니다. 또 공간과 잘 어우러지는 에어슬림 디자인과 콘텐츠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스마트 허브, 그리고 가까운 거리에 있는 디바이스를 한 번에 연결해 주어 스마트한 일상이 가능합니다. 더불어 게이밍 콘텐츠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게이밍 허브로 게임 플레이가 가능하며, 역동적인 장면들을 부드럽게 이어주는 모션 라이트, 끊김없이 부드러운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자동 저지연 모드가 탑재되어 최고의 게임 컨디션을 제공합니다. 가장 인기 있는 75인치 TV 2위는 LG 4K UHD LED TV입니다. 지금까지 1047개의 상품평이 있으며 무료 배송과 방문 설치를 포함하여 128만 5천원의 제품 구매가 가능합니다. 리얼 4K 화질이 보여주는 선명한 화질, 공간감이 느껴지는 입체적인 사운드, 인공지능이 주변 환경에 따라서 밝기를 조절하는 기능을 기본으로 탑재하고 있으며, 군더더기 없는 간결한 디자인으로 75인치 대화면에 몰입감을 더해주며 깔끔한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도 조화롭고 아름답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6세대 인공지능 알파5가 영상을 스스로 분석하여 콘텐츠에 맞는 최적의 화질과 사운드를 제공하며, 새로워진 스마트 기능으로 TV의 다양한 앱을 마치 모바일 기기처럼 쉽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사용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또한 선명한 영상과 몰입형 음향으로 생생한 시네마 경험을 제공하며, 필름 메이커 모드로 제작자가 의도한 영상 그대로 영화의 질감이나 다른 시각적 설정을 조정하지 않고 감독이 의도한 대로 영화를 즐길 수 있습니다. 가장 인기 있는 75인치 TV 1위는 LG 4K UHD LED TV입니다. 현재까지 3,304개의 압도적인 누적 상품평이 있는 제품입니다. 본 제품은 4K 울트라 HD 화질로 풀 HD보다 4배 더 풍부한 픽셀로 더 선명하고 섬세하게 화질을 표현하여 선명함의 차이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LG가전이 표방하는 간결한 디자인으로 어느 곳에서나 조화롭게 어우러져 깔끔한 공간 연출이 가능하며 75인치 대화면으로 영화, 스포츠를 더욱 실감나게 즐길 수 있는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또 인공지능 알파7 프로세서가 영상을 스스로 분석하여 콘텐츠에 맞는 화질과 사운드를 제공, 영화는 더욱 영화답게, 스포츠는 더욱 스포츠답게 최적의 화질을 제공합니다. 이와 함께 1700만 가지 사운드를 학습한 인공지능이 장르를 분석하여 버추얼 5.1입체 사운드로 생생하게 들려주며 음성 추출 강화로 웅장한 배경음 속에서도 목소리를 정확하고 또렷하게 전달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75인치 TV 3종은 판매량과 고객평이 우수한 제품으로 엄선하였으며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현재의 가격과 혜택은 더없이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구독하신 분들은 제품 및 할인 정보를 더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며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